저그 한 번만 더 하고, 왜냐면 투저그기 때문에 내가 적을 밀어줘야 되겠어. 긁어줘야 돼. 누가 하느냐에 따라 좀 다르지만은, 그쵸? 근데 보통 메카닉 상대면은 럴커가 더 좀 내가 봤을 땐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그때쯤에는 vessel 나오기 전이니까. 투넥 리버 갑니다. 털릴 것 같은데. 일단은 우리 팀이 투넥 리버 간다니까 저는 초반에 일단 히드라를 가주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우리 팀이 좀 여유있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좀 희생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 희생이 좀 버텨주고 해야 되니까. 그리고 거, 보통 보통 저그가 두 명이다 하실 그때 상대의 저그가 두 명이잖아요 지금. 두 명일 때는 거의 보통 한 명은 뮤탈 한 명은 뮤탈 나와요. 한 명은 꼭 뮤탈 나옵니다. 거의 보통 뮤탈이 나옵니다. 안 나올 리가 없어요. 왜냐면은 한 명은 뭐 히드라 가고, 한 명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뮤탈 가면서 가디언 이렇게 테크 타고. 이 새끼 뭐야, 깜짝 놀랐네요. 순간 나 저 성클러신 줄 알았다. 거의 보통 그렇게 오죠. 일단 이 새끼 지금 아웃되는 거 한번 봐야 돼요. 잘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pylon 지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아웃 안 됐으면 바로 저글링 뽑고. 나, 아웃 했네요. 나갔죠. 나간 거 보였죠? 나간 거 봤을 때는 일단은 뭐 저글링 뽑으려고 했었으니까 안 뽑아도 되니까 안 뽑으셔도 되고. 어, 실수 잘하고 있네. 아, 투넥을 일단 뭐 리버 같은 경우도 우리 팀이 한 명이 뭐 리버 이렇게 폭탄 드랍을 간다 하면은 그것도 좋긴, 좋긴 좋은 거니까. 좋긴 좋은 거니까 일단은 뭐 그때까지 내가 좀 센터 먹어주면서 해줘야지. 보통 저그 같은 경우는 저그는 일단은 hatchery를 한 여섯 개, 일곱 개 정도 그 사이? 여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만 지어주시고 인구수 십구 정도 됐을 때 그때 가스 올라가시면 됩니다. 인구수가 십구가 됐다 할 때는 가스를 올려주세요. 혹시 하나 지어놔야겠다. 불안해. 좀 지어놓는 게 낫겠어.
Hatchery 더, 더 지어주시고. 지금 hatchery가 지금 총 여섯 개예요. 저희 집 컴퓨터 키보드 같은 경우는 무선이어서 안 좋기 때문에 한 두세 번 정도 눌러줘야 됩니다. 안 좋아서. 잘 맞고 가스 잘 타고 있고요. 음. 음. 이런 식으로 바로 그러니까 이거 히드라덴 두 개 만들어 놓으면 업그레이드 좀 빠르니까 두 개를 만들어 놓읍시다. 자, 원래 한 일 코는 한 스물한 마리? 스물한 마리였나? 그 정도부터 저거 해도 된대요. 그때부터 이제 히드라 뽑아도 되는데, 일단 저는 업글을 좀 하면서 업글을 좀 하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부터 이제 히드라 뽑아주는 거죠. 어, 우리 잘 뜬다. 일단 혹시나 일단 오버 속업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우리 팀 zealot이 가기 때문에 바로바로 이거 오버를 보내줘서 시야 확보를 좀 해주기 위해서 좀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바로 해서 한 오 분대에서 육 분대쯤부터는 이제 히드라가 이제 계속 나오는 거죠. 여기서 오버도 한 두세 마리씩 뽑아도 되니까 계속 뽑아주시면서 엔티에스 오공공일 님 어서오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 기다려요. 일단 혹시 모르니까 오버를 보내주자. 나, 나는 드랍 준비를 해놓고요.
드랍 준비를 해놓고. 와, 잘 민다. 야, 얘 리버 언제 나오냐? 아, 이제 나오는구나. 얘 왜 안 들어가는데? 일단 이런 식으로 계속 물량을 뽑아주시고. Hatchery 좀 하나 더 지어줘도 될 것 같네요. 한 두 개 정도? 여유가 아직 있으니까 터트려줘서. 업글 잘했죠? 바로 드랍, 드랍 준비해주시고. 우리 팀은 일단 같이 싸우러 갑시다. 혼자 싸우는 것보다는 같이 싸우는 게 나으니까. 칠 분대쯤 되면은, 뭐야, 아, 깜짝 놀랐네. 나오죠? 여기서 먹어줘요. 여기 지금 백업, 백업 오는 거 막아, 먹어줘야 됩니다. 자, 백업 오는 거, 백업 오는 거. 백업 먹어줘요. 여기서 백업 먹어줘야 돼요. 오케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백업 먹어줘요. 싸먹어요, 싸먹어. 이런 식으로. 우리 팀 이미 갔기 때문에 여기서 싸먹어줘야 돼요. 싸먹었죠? 이런 식으로. 왜냐면 우리 팀 지금 여기 지금 뚫고 있잖아. 어, 뭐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싸먹어줘요. 백업을 내가 싸먹어주는 것만 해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같이 가줘요. 업글 해주시고요. 업글 다리죠, 이제. 오버 더 뽑아주시고. 가스가 좀 부족하니까 가스 하나 더 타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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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못 잡았죠? 네, 이렇게 못 잡을 수도 있어요. 일단은 이렇게. 안녕하세요. 예, 러브님 어서오세요. 일단 저는 드랍을 일단 준비를 하겠습니다. 드랍을 준비하기 전에 일단은 여기를 한번 오버로 좀 가줘야겠어. 야, 이거 나한테 오는데? 불안하네요. 드랍 됐죠? 나한테 오는 거 아니지? 배신 아니지? 어, 나온다. 왜 이렇게 오버가 별로 없지? 야, 뭐가 갑자기 헬이야! 아, 나 이, 야, 그거 못 먹으면 어떡해. 아, 안 되겠네.
야, 그거 못 막으면 어떡하냐. 다음 판에요? 잠깐만 일단은 해보고. 안 됐다, 바로 가자 그냥. 야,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들어가, 그만. 오버 같이 가, 오버. 얘, 마, 얘 마무리 해, 해놔야겠어. 드랍 준비해주시고, 여기서는. 이렇게 하면 여기서 충분히 밀 수 있으니까. 얘는 끝났잖아요. 아, 이 새끼 불안해. 이 새끼 나한테 올 것 같아. 나갔죠. 바로 여기로 가서, 여기 일단 포토는 좀 봐주시고, 바로 여기로 가요. 바로. 바로 드랍 준비하게. 바로. 일단 여기 포토가 있나 없나 한번 살짝 이렇게 찌끄려봐요. 이렇게. 없죠. 예. 없으면 이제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들어갈 준비. 오버 다 모아. 야, 이거, 이거 한 방이면 게임 끝나겠는데? 어, 잘못 왔다. 남자라면은 일단은 뭐 성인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뭐 앞으로만 하면 재미없습니다. 뒤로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뒤로도 앞뒤로 이렇게 골고루 이런 식으로. 어, 바, 보인다. 아, 일로 가야겠다. 뭐야? 업글 바로 해주시고, 이때쯤에 삼삼업 되니까 바로 갑시다. 이건, 이건 게임이 끝난 거예요. 내가 이거 잘못 내렸는데? <laughs> 잘못 내렸지만은 나쁘진 않았어요. 이렇게 나오죠, 이제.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이제. 이제, 이제 좀 깝죽거릴 거야, 이제. 그때 이렇게 같이 가줍니다. 얘 업글 별로 안 했을 거야. 거봐, 업글 아예 안 했잖아. 업글 안 한 거와 업글 한 거의 차이가 굉장히 커요. 그냥 이거 내가 얼마 안 나온 걸로 갖고도 충분히 밀어버릴 수 있습니다. 잘 봐요. 그냥 싸잡아 먹을 수 있어, 그냥. 봐봐. 녹는다고, 녹는다고, 그냥. 업글 안 했기 때문에, 난 업글 했기 때문에, 이 업인데. 봐봐, 이 많은 게 다 녹잖아요, 그냥. 이렇게 녹아버려요. 바로바로 갑니다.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럴커가 없으면 돼요. 럴커가 없으면 돼. 아, lurker 있네요. 아, lurker 있어요. 이 새끼 분명히 lurker 있다고 깝죽깝죽거릴 거야. 잡아요. 잡으면 됩니다. 발전 좀 해주시고. 아, 씨. 아, lurker 있다 존나 깝치네. 일단 백업 합시다. 빼요. 발전 좀 하고. 드랍 갑시다, 드랍. 드랍을 갑시다. 왜냐면 여기 오버가 아직 있기 때문에 드랍 가도 상관없어요. 지금 굉장히 많죠, 지금. 얜 큰일 났어요. 이제 나가고 싶을 거예요, 이제. 안 나가고 싶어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 나갔죠? 후!